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. 현재 드라마, 웹툰 등의 창작물들이 사라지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시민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.
야, 너 지금 드라마 나와? 아니, 내가 지금 드라마 보려고 앱 켰는데 아무것도 없어. 이거 왜 이래? 아니, 그냥 원래부터 없었던 것처럼 사라졌다니까? 너도 그래? 우리 이제 어떡하냐?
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지켰으면 좋았잖아요. 저작권이 보장되지 않으면 우리도 뭘 만들 수가 없다니까?